누구도 죽음은 피할 수 없어. 간다. 밤이 찾아올 때까지 그리워해. 이제 떨어져. 난 여기야. 휘두를 거야. 비켜줄 수 없을까? 핫! 이제 떨어져. 난 여기야. 머리 조심해. 각오해. 편히 쉬어. 아주 멀리는 못 날아가지만. 물러나. 내일이란 죽고 싶지 않다면. 멈춰. 자, 시작해도 돼? 이제 떨어져. 돌아갈게. 휘두를 거야.
서피드님, 서피드님.
관객 여러분은 질서를 지켜주세요. 현장의 상황은 어떤가요?
서피드님, 서피드님.
다들 같은 말만 반복하면서 멍하니 있어. 지금은 똑같은 곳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대로 내가 가까이 가면 공격할 것 같아.
그렇군요. 카밀라 양을 제압할 수 있으시겠어요? 어렵다면 유니온의 정예 요원들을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니까요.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 힘낼게. 간다. 밤이 찾아올 때까지 그리워해. 조용히. 좋은 꿈 꿔. 긴 밤이야. 내일이란 게 올까? 자, 내리칠 거야. 난 여기야. 휘두를 거야. 달이 참 예쁘네. 내리칠 거야. 긴 밤이야. 기억할게. 별 하나의 쓸쓸함을. 조심하자. 아파. 너를 위한 밤이 찾아올 거야.